짜잔! 저희는 도착했습니다.
도착 안 했어 아직.
아니, 아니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강산이가 몸을 풀기 위해서 굿보이를 쳐주실 겁니다. I am good, good.
안녕.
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오오티디가 뭐죠?
살짝 베이지 톤으로 다 맞췄습니다.
귀엽군요.
감사합니다.
안녕. 이한이 형 오늘 무슨 컨셉이죠?
코난이요.
<laughs> 근데 안경이 잘 어울리네.
당연하죠.
강산씨?
배고파요 저.
뭐 먹고 싶어요?
돈까스.
돈까스?
밥 언제 먹으러 가요 저희?
밥 이제 우리 먹으러
<laughs> 왜 나 피해? <laughs>
자, 이찬씨 어디 보세요?
친구야.
<laughs>
친구야.
너무 그러면 안 돼.
아, 맞아.
그러면 안 돼.
주영이는요 오늘 패션이 뭐죠?
안녕. 오늘 좀 힙하게.
그 명언 있잖아, 명언.
아, 그거요? 여름엔 덥게 겨울엔 춥게.
맞아. 딱 주영이가 그래.
겨울엔
합니다.
안녕.
밥 먹으라고.
갑니다. Yo.
Let's go.
Yo.
밥 뭐 먹고 싶어요?
저요. 저 돼지국밥.
돼지국밥? 여기 돼지국밥은 안 팔았던 것 같은데?
그러니까 형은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?
나는 아직 생각이 없어.
네. 그치, 나도.
그래도 먹으면 들어갈 것 같아요.
그치, 먹으면 들어갈 것 같은데 나도 아직 음식에 대한 생각, <laughs> 밥 먹을 생각이 없어.
맞아. 그러면 이 카메라 먹어주세요 이제.
네.
하나, 둘, 셋.
아.
이한이 형 뭐 먹고 싶어? 범인은 바로 나.
너야.
내 이름은 고등학생 명탐정 남도일.
어, 잘한다.
이, 이난이라 그래.
내 이름은 그냥 김도훈이야.
이난.
어, 켜져 있네. 여기는 어디죠?
이곳은 인천 Airport.
예.
백팔 번 승강장.
백육 번이죠.
백육 번입니다.
지금은 팔 번이죠.
지금 아직 팔 번 안 됐죠?
이제 곧 팔 번이죠.
오늘 뭐 하지? 오늘 뭐해요?
돼지불배.
가서? 오늘 쉬, 쉬는 날이에요? 나이스. 오늘은 캄보디아 가서 어, 수영장 가도 되죠?
수영장 간 날.
우와! 우와!
<laughs> 이거 이거 쓸 수 있을까?
뭐 쓸, 쓸 수 있겠지? 써, 써. 그냥. 이제 비행기 탈 때는 신발을 갈아 신고 그 비행기 안에 이제 그게 있잖아요.
슬림. 맞아.
샤워실이 있기 때문에 샤워를 하고 손소독제 바르고 열 검사하고 들어갈 수 있잖아요.
샤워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샤워하고, 그리고
그죠?
그리고 체온 측정하고, 그리고 이제
그죠, 그죠. 아, 그리고 그 에이포 용지 한 장으로 시험 보잖아.
맞아.
비행기를 어떻게 타야 멋있게 타는지 이런 거.
둘이 뭔가 오늘 형제 같다. 안경이 비슷해서 그런가?
저희 형이에요, 친형.
닮았네.
뭐 등본 보여드려요?
보여주세요.
이씨잖아요. 저도 이씨 집안이에요.
그러네.
밥 맛있게 드세요.
밤바라 밤바라 밤바라.
안녕.
여러분 밥 꼭 챙겨 먹고.
그래요. 안녕.
지금 저희는 밥을 먹고 지금 타러 가고 있습니다.
네. 맞아요. 아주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뭐 드셨죠?
저는 닭강정.
네, 저는 김치찌개 세트. 제가 지금
김치찌개 거의 머리 색깔 마냥 많이 드시던데.
맞아요. 지금 배가 빵빵해요 지금.
비행기에서 푹 자면 되겠다.
그니까 원래 포켓몬스터 보려고 다운받아놨는데 못 보고 기절할 것 같아요.
좋습니다.
좋습니다. 주스 상어입니다.
좋습니다.
아, 그거 알아? 막 여행 릴스 보면 감, 보, 디, 아 이렇게 하는 거.
아, 하자.
오케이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감,
보.
D.
아.
아.
어. 이십일. 여기가 있네.
<laughs>
저요.
아, 어, 그거 하자.
저요.
오늘의 오오티디 중에 가장 멋있는 사람을 골라라.
네. 베스트 드레서
일 번,
이걸 벗어야 되나?
이 번, 에이, 삼 번,
삼 번. 섹시.
사 번, 예, 가자, 가자.
<laughs>
오 번.
우.
육 번.
우.
자기 투표 빼고. 같은 사람.
일단 나는 오늘의 베스트 오오티디 일단 주영.
주영이.
어.
나는 바지 빌려준 유찬이 고를게.
그래.
어? 그래.
너는?
네.
나는 그러면 나 골라준 하일이 형 고를게.
거의 매일 옷은 유찬이.
와, 너네 이런 식으로 할 거야?
그럼 난 강산이 형 고를게.
<laughs>
강산이 형 고를게.
다. 주영이는?
주영이 강산이 골랐어.
강산이 형.
뭐야? 그냥 기, 그냥 티에 반바지 입고 왔는데 내가 골라. 그럼 전해요.
근데 이렇게 해야 더 귀엽네. 하나, 둘.
자, 아, 우리가 사라져볼게 하자.
우리가 사라져볼게.
우리가 사라져볼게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야뿅.